자, 유튜브 형들 반갑습니다. 어, 아직 롬 잘하고 계신가요? 어, 최근에 뭐 다른 게임도 오픈하고 해서 뭐 그것도 하고 있었는데, 지금 보면은 상자가 오백 개를 모았는데 원래 한 천 개 모으고 싶었거든요. 근데 오백 개 모으는데도 한 일주일이 걸려가지고, 이제는 원래는 제가 일반 상자를 까는 거를 추천을 했거든요. 어차피 확률은 낮기 때문에 상급 상자보다는 일반 상자를 어, 까는 게 좋지 않나. 근데 일반 상자는 제가 많이 까봤기 때문에 한 천 개 모으려면 한 이십 일가량 돼야 되지 않을까, 이 주나. 그래서 오백 개 모은 시점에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, 형들. 어차피 금방 끝나서 이게 스물다섯 개 나오네. 와, 오백 개가 날트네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스물여덟 개네요. 상급 상자 스물여덟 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열 개, 열 개, 여덟 개 깔게요. 한꺼번에 다 깔까, 그냥? 한꺼번에 다 깔까? 몇 개 안 되니까 한꺼번에 다 까도록 하겠습니다, 그냥. 자, 과연 일반 상자가 나을 것인지 상급 상자가 나을 것인지, 어차피 퍼센트라서 나올 사람은 나오기 때문에 수량 박치기가 나을 것 같은데 상급 상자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백 개에서 나온 스물여덟 개, 쓰리, 투, 원, 오픈.
가방 공간이 부족합니다.
한 개, 두 개, 세 개.